예, 경기 시작합니다. 고투델님 프로토스 진영과 리스트님 테란 진영이에요. 사실 보는 맛은 저그가 낀 경기가 재밌죠. 예, 방금 경기 같은 경우에 이제 프로토스가 저렇게 뮤탈 쌓인 저그를 어떻게 그러면 상대를 해야 되느냐, 무슨 방법이 있느냐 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방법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그렇게 쌓이지 못하게 하는 게 거의 유일한 수고, 방금같이 뮤탈이 쌓이면 거의 올가스가 뮤탈로 들어갔을 수 있기 때문에 지상이 오히려 빈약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상에서 약간 밀어버린다는 느낌으로 진출해야 되고, 지금도 좀 엄청나게 빠르죠 지금. 아, 아니네요. 근데 저테전이 보는 맛은 제일 있습니다. 병영, 예. 지금 원병영 투가스, 아, 투가스가 아니다. 예. 토스도 이제 원가스를 받고 원병영에서 원가스면 거의 뭐 올인류 러쉬는 절대 아니고 어느 정도 타이밍 러쉬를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토스도 이제 그러면 아무래도 역장을 조금 준비를 해놓는 게 좋죠. 테크를 탔으면 투가스를 탔, 탔을 건데 원가스다. 그러면 거의 해불 타이밍에 한번 푸시를 할 가능성이 높죠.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불곰이랑 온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파수기를, 지금 추적자보다 파수기가 중요한 시간인데, 가스 되는 대로 일단 파수기를 짓는 게 되게, 아, 파수기를 뽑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해불 타이밍 러시는 그냥 못 막습니다. 그냥 시간을 끈다는 마인드로 막아야 되지. 이제 출발하죠. 삼 차관, 사 차관 생각하죠. 근데 사 차관을 쓸 거면 여기 시정 몰빵이 생명이거든요? 왜 파수기가 전혀 없어서 이제 파수기를 미치듯이 찍고 있는데 미리 찍었어야 됩니다. 아슬아슬하게 일단 역장 한 번으로 막고 다음 파수기 또 나와서 막고 뭐 그럴 것 같긴 한데 이제 뚜껑 열겠죠. 이게 사 차관 그냥 대놓고 확인하고요. 전멸자인가요? 그럴 거면 삼 차관으로 최적화시키는 게 좋은데 지금 사 차관을 가기도 좀 더 많이 늦었습니다. 이게 오 분대에 들어가요. 오 분대에 사 차관은. 테란 같은 경우는 사 차관을 막을 때 벙커 두 개만 주면 그냥 막습니다. 무조건 막아요. 사 차관이 너무 늦죠? 이게 시정을 안 써서 그런지. 그것도 아니고 이거 왜 지었지 이거? 아, 아무 써서구나. 근데 포탑을 너무나 일찍 미리 지어놔서 사실 뭐 이 포탑을 봤기 때문에 암흑성소는 거의 뭐 취소하고 싶을 정도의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멀티를 먹기가 약간 껄끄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암흑기사에 굳이 돈을 쓰지 말고 내가 오히려 힘을 좀 비축하는 게 낫죠. 포탑이 있어서 뭐 멀티 견제하는 거 이상의 의미는 뭐 딱히 없어 보이는데, 차원 분광기 안에 그냥 밀어 넣겠다는 생각이죠. 드랍을 하고 그 자리에서 뭐 생산도 가능할 거고요. 이렇게 되면 한 개씩 보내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스캔을 빨아먹을 수 있는 만큼 다 빨아먹어야 돼요. 다 같이 가면 안 됩니다. 두기 도망가야죠. 두기 도망가야 됩니다. 두기 도망가야 돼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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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자기 사령부를 이렇게 한꺼번에 가면 안 돼요. 한 개씩 가면 스캔이 다 떨어져서 뭘 하질 못하거든요. 시즌 쓰리는 조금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게 있고 어느 정도 추진도 되고 있는 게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직접 방송을 못할 수도 있어요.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 방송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규모도 좀 커질지 모르고요. 그래서 아니 이걸 왜 한, 한 개씩 갔으면 지금 게임 끝났어요 거의. 한 개 가있다가 스캔 밀리면 걔 죽고 한, 한 다섯, 세 거 다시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이러면 한 개는 빠지고 한 개는 싸우고, 예, 이래 하는 거죠. 조금 이따 또 한 개 또 들어가죠. 이거 위성 모드를 모르나요? 왜 자꾸 여기서 만들어서 싫어오지? 아예 반가를 뽑았죠. 반가를 봤으면 그냥 다크는 그냥 생산을 중단하는 게 좋죠.
테란이 좀 많이 흔들린 편이 있긴 한데, 어, 이거 도망가야죠. 아, 차분이 하나 있고 말고가 엄청나게 큰데, 상대 테란이 느끼는 거나 내 유용성이나, 그리고 차분을 뽑은 김에 선멀티를 먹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데리고 있다가 일단 상당히 잘 흔들긴 했는데 그래도 테란의 병력을 무시는커녕 지금 나오면 쓸릴 정도의 상황이거든요. 역장의 도움 없이는. 그래서 다크로 흔들 만큼 흔들었으니까 이제 본 병력의 그 질을 높여야 되는데, 지금 일단 거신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타이밍을 잡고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거신이 절대 금방 나오는 유닛이 아니거든요. 테란도 이제 어느 정도 자기가 받은 손해만큼을 보상받으려면 상대를 최대한 압박은 하려고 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드랍인데, 지금 일단은 멀티 안정화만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죠. 주전들이 너무 많이 됐고요. 역장? 오지마 역장. 왜 내비두죠? 저 같으면 끝까지 추, 추격해가지고 경기 거의 끝낼 분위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멀티를 하든지 어떤 추가 테크를 더 탔든지. 근데 테크야 뭐 다 탈 대로 다 탔고 반가가 나왔으니까요. 생산 뭐 늘리든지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애드온, 애드온 셔틀로 공성장을 활용하고 있죠. 테란이 아무 이유 없이 시간을 자꾸 주죠. 방금 전투 내용을 봤을 때, 아, 이거 나, 내가 약간 승기 있구나 싶으면 강하게 밀어붙여야 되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멀티를 추가하는 것도 아니고, 기어이 결국 거신이 나올 타이밍을 줘버렸죠. 사업까지 해, 선 사업까지 했고. 이렇게 되면 토스가 이제 좋아집니다. 여기서 거신을 뺐을 때를 생각하면 토스가 괜찮은 상황인데, 지금 이제 테란이 압살 당할 병력 규모가 됐어요. 불멸자가 두 개죠. 아, 그래도 이걸 밀어내네요. 갑자기 병력이 확 불었죠. 이 뭐냐 생산시설에서 한번 쭉 뿜어져 나와서 타이밍이 마침 맞았는데, 토스는 이렇게 하면서 경기, 그러니까 항상 러쉬 할 때 생각을 해. 내가 이 러쉬로 뭘, 뭘 하려고 하는지를 생각을 해야 되고, 이 러쉬에서 상대를 압박한다, 경기를 끝낸다, 뭐 이, 이번에 승기를 잡는다, 업그레이드 싸움으로 이긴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해야 되는데, 지금 푸시는 상대가 위축되게 만들어서 내가 멀티를 한다, 뭐 이런 컨셉인 것 같은데 별로 위축이 안 됐어요, 문제는. 아까 그때 경기를 끝내려 들어갔던 것 같기도 하긴 한데, 지금, 지금 토스가 좀 다행인 거는 이 관문 유닛이 아직 살아있다는 거. 멀티 더 가져가죠. 테란이 지금 이 의료선에 지금 드랍을 한꺼번에 갔을 때 이거를 막을 수가 있나요? 토스가? 수정탑 한 세네 개는 상할 것 같은데, 뭐 드랍까지도 필요 없고 그냥 걸어 들어가도 이거를.